근데 차트를 잘 잠깐 볼게요. 애매하긴 한데 얘가 만약에 진짜 뭐 A 나오고 B 나오고 C가 끝난 거라면 A가 나오고 지금 B 수렴 중이고 C가 올라오겠죠. 예상대로 지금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C가 올라오면서 A 나오고 A 뭐 B, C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항 맞고 조정 맞고 올라가면서 니테 하루 오는 척 해놓고 이제 지옥 가는 그림에서 이제 A 나오고 B 나오고 C 뭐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, 물론 이제 여기서 그냥 A, B, C 이렇게 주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여기 가는 관점이 현재 지금 추세선을 한 번 더 갈 거다라는 관점과 하나 더 남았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얘가 A, B, C 나오고 지금 B가 나오고 C가 끝난 게 아니고 얘가 사실은 리딩 1, 2, 3, 4, 5였고 지금 A, B, C 나온 거고 여기 떨어진 게 첫 번째 떨어진 게 1파, 2파 나오고 1, 2, 1, 2, 3가 나오고 4, 5 나오면서 1, 2, 3, 4, 5 이렇게 떨어지는 5파동으로 떨어지는 파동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사실은 이제 여기가 무너지면 세게 내릴 자리라서 실제로 무너지면 진짜 정말 지옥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5파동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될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봉, 날봉을 보시면 그러니까 시간을 끌어서 만약에 이제 이 옆으로 5월 29일까지 최대한 역으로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붙이면서 붙여준다면 갈 수는 있다고 봅니다. 갔다 이제 예상대로 떨어지거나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만약인데 혹시나 오늘이나 내일 안쪽으로 적어도 이 봉이 끝나는 이 옆라인이 끝나기 전까지 혹시나 얘가 만약에 하방 이탈을 해서 이 바닥을 두드린다면 이거 진짜 세게 뚫려, 이 바닥을 뚫고 내려오면 세게 떨어지거든요, 이거. 그럼 얘가 진짜 1, 2 나온 거고 1, 2, 3, 4, 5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1, 2, 3, 4, 5라서 엄청 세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그거 조심해야 되니까 그래서 무작정 롱 받기는 좀 무섭다 라는 얘기입니다. 어쨌든 지금 수렴 구간에 있고 거래량도 사실 좀 빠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네, 뭐 거래량도 지금 보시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. 빠지고 있어서 실제로 이 구간 안에서 물론 확률이 한 6대4 정도로 보고 있긴 하거든요. 한 6대4 정도로 A 나오고 B가 수렴치다가 C가 올라갈 확률을 한 6 정도 보고 이대로 저점 깨고 내려가는 그림 한 4 정도 보는데 글쎄요. 이게 좀 애매합니다. 아직까지는 좀 애매해서 좀 긴가민가 하고 있어요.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얘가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기 시작하면 떨어지는 확률이 더 큽니다. 물론 그리고 올라가는 그림이 좀 낮은 확률이긴 하나 더 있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수렴치다가 이렇게 살짝 주고 올라가는 경우 물론 낚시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어렵게 할까 싶은 거지. 기왕이면 추세 지켰는데 지금 추세 지켰는데 하고 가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개인적 생각을 해봅니다.
근데 물론 이제 깨고 나서 저점 깨기 전에 급반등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렵게 줄 때 보통 이렇게 이제 밑에 하단 추세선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A, B, C 올라오고 A 나오고 B 나오고 이제 C로 이렇게 꼽힐 때 보통 이제 하방 깨는 척하고 이제 886이나 786에서 반등 쳐가지고 이제 C8 바로 시작 때 급반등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A, B, C 이렇게 주는데 어렵게 주려면 이렇게 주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받기가 무서운 게 뭐냐면 여기가 진짜 하방이 뚫리면 이거 되게 무섭거든요. 지금 엄청 무서운 상황이거든요. <laughs> 알다시피 뭐 요새 비트가 뭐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호재가 있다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아시죠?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단기 요 위에까지 올라올 확률 한 2만 한 7천 요 라인까지 올라올 확률이 한 6, 저점 깨고 내려갈 확률이 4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대신에 4가 만약에 맞으면 좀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. 그 두 가지 가능성을 좀 보고 있습니다.